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스 역곡팀 승환 승환팀 알엑스티 원혜연
스케일 박균진.
스케일 박용훈입니다. 저희 바벨이랑 toe to bar 세팅한 거 보여드리고 측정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첫 번째 바벨 스케일 십오 파운드 두 개 낀 거 보여드리고요. 두 번째 바벨 십오 파운드 두 개, 네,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알엑스티 이십오 파운드 두 개 낀 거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알엑스티 원혜연 여기 toe to bar, 네, 손 안 닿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스케일의 박균진, 네, toe to bar, 네, 이렇게 문제 없이 잘 되는 거 확인해드리고요. 그렇죠. 네.
오십, 칠십오, 오십.
네.
오십, 칠십오, 오십.
네, 맞아요. 오십, 칠십, 오십.
지금 측정 안 나와요?
아니, 저기 측정을 해줘. 올려놓을게요. 할게요. 뒤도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돌지 말고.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자, 파이팅, 파이팅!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좋아, 좋아, 좋아.
그렇죠.
하나, 둘, 손 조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 좋아, 아홉, 오케이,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서른다섯, 서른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 사십 열 개 남았어요. 하나, 둘, 셋,
잘 맞춰, 잘 맞춰.
넷, 다섯, 여섯,
맞춰서 해, 노래 따지 말고.
일곱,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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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잘한다.
아홉, 마지막, 오케이. 자, 칠십오 개 파이팅!
더 내려봐, 더 내려봐.
렉 먼저 잡고 시작해야 돼요.
다섯, 셋, 넷.
자, 레디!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네.
자, 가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여덟. 오케이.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아씨.
자, 열다섯 개 했어요. 자, 집중해야 돼. 힘들어도 참아야 돼. 완주해야지, 완주해야지. 인정 받고. 오케이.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십오 초.
자,
지금 걸어다니기 걸어다녀요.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오 초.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삼십.
힘낼래? 힘낼래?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서른넷, 서른넷, 서른넷.
오늘
집중해. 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여덟, 서른여덟. 자, 화이팅, 화이팅!
네,
오래 쉬면 안 돼. 서른아홉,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조금만 더 하는 거야, 쓰러져. 조금만 더.
이제 네.
자, 화이팅! 마흔다섯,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맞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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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마흔여덟.
호흡 많이, 호흡, 호흡 많이.
일어나! 정신 차려! 마흔여덟이야, 마흔여덟.
사십구 초.
자, 화이팅, 화이팅!
네.
가자!
네, 네. 오, 네. 하나, 둘, 셋, 넷, 넷.
마흔아홉, 오십, 오십일, 맞춰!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사.
스물하나 남았어, 스물하나. 스물한 개 남았어, 스물한 개. 정신 차려. 완주해야 돼. 오케이.
네 개, 네 개.
하나씩이라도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팔.
어,
집중해! 바로 잡아! 힘들어도 참아!
너 아니야.
다 왔어요.
여기 완전 셋이야?
구, 육십, 육십일, 오케이.
하나 마지막.
열네 개 남았어요. 열네 개. 이 분 전에 했는데 이 분 전에.
다섯 개.
가자, 화이팅! 집중, 집중, 집중.
네 개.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기다려. 육십오, 육십육.
마지막.
네. 아홉 개 남았어요. 아홉 개. 자, 가자, 가자, 가자. 집중해. 참아, 참아, 참아요.
스물네.
다 왔어, 다 왔어.
네 개, 네 개, 세 개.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야, Juju Yoo 힘내!
마지막 다섯 개예요. 마지막 다섯 개예요. 바로 잡아, 바로 잡아. 바로 잡아. 마지막 다섯 개예요. 마지막 다섯 개.
야, 한꺼번에 다 하면 되겠다, 빨리!
하나, 둘, 기다려, 기다려. 셋, 더 한다요. 넷, 마지막 하나. 오케이. 자, 이제 토스바, 토스바, 일곱 번 준비.
하나,
네, 시작해, leg 올리고 시작해.
일 번
leg 올리고 시작해요. 자, 준비해, 준비해. 가자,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자, leg도 올리고. 자, 헤어 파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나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다섯. 제가, 제가 딱, 제가 닦을게요.
빨리 빨리.
열다섯, 열다섯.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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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최대한이야, 최대한. 스물아홉, 삼십, 더해, 더해, 더해. 오케이, 오케이, 삼십. 마지막 스무 개예요. 준비해야 돼. 완주해야지.
힘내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삼십팔, 삼십구, 삼십구, 삼십구.
데려와!
빨리 가, 빨리 가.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열한 개, 열한 개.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케이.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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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사이좋게 인사. 일어나서 인사. 자, 인사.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바벨 마지막으로.
체력 왜 이렇게 좋아졌어?
열심히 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